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은 2월 넷째 주 주일이에요. 벌써 2월의 마지막 주 주일이 되었어요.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우리에게 점점 다가오는 것 같아요. 봄을 맞을 준비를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감기에 걸리기 쉬우니 우리 친구들 모두 건강을 잘 챙길 수 있도록 해요.
신나게 즐겁게 주님께 예배해. 신나게 즐겁게 주님께 예배해.
박수.
신나게 즐겁게 주님께 예배해.
친구랑.
신나게 즐겁게 주님께 예배해. 예배해.
자, 이번에는 눈을 안 마주친 친구 공부해볼까요?
예배는 기쁨의 찬양 소리, 예배는 감사의 기도 생활, 예배는 은혜의 말씀 가득, 예배는 축복과 사랑 나눔.
신나게, 즐겁게,
신나게 즐겁게 주님께 예배해. 신나게 즐겁게 주님께 예배해.
속자.
신나게 즐겁게 주님께 예배해. 신나게 즐겁게 주님께 예배해. 예배해.
지난주 주일은 함께 모여 1, 2월 생일을 맞은 친구들을 축하하고 축복하며 또 친구들과 함께 신나고 즐겁게 찬양하며 예배 드렸어요. 하루빨리 우리 친구들을 유년부실에서 만나게 되기를 소망하며 축복해요. 자, 이제 바른 자세로 앉아서 9번이 쓰여진 예배 순서지로 예배하며 말씀을 잘 듣고 복습 문제를 풀어보아요. 먼저 우리의 마음을 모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신나고 즐겁게 찬양하며 율동해 볼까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나는 예수님의 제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선택. 베드로와 그의 형제 안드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데오, 시몬과 가룟 사람 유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나는 예수님의 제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선택. 예수님과 함께하는 나는 예수님의 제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선택. 베드로와 그의 형제 안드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데오, 시몬과 가룟 사람 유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나는 예수님의 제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선택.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선택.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 모든 사람의 친구이신 예수님입니다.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 함께 읽어봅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 파란색 글씨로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친구들은 부자가 되는 상상을 해본 적 있나요? 으리으리 휘황찬란하고 수영장과 놀이터가 있는 집에 최신형 컴퓨터와 게임기, 휴대폰도 얼마든지 다 가질 수 있어요. 게다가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매일매일 좋은 옷을 입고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상상만으로도 행복하죠? 그런데 모든 것을 다 가진 부자는 부자인데 함께할 친구가 단 한 명도 없다면 어떨까요? 심지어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고 끼리끼리 모여 나에 대해 나쁜 말을 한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아무리 모든 것을 다 가진 부자라도 친구가 없다면 외롭고 슬프고 속상하고 행복하지 않을 것 같아요. 오늘 말씀에도 부자이지만 친구가 없어서 외롭고 속상한 사람을 만날 수 있어요. 그는 바로 삭개오예요. 삭개오는 많은 것을 가졌지만 어쩌다 많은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게 되었는지 우리 함께 말씀을 들어볼까요? 여리고 마을에 세리장인 삭개오가 살고 있었어요. 야, 저기 세리장 삭개오가 온다. 에이, 기분 나빠. 그러게 말이야. 욕심쟁이 삭개오. 너무 싫어. 사람들은 삭개오를 싫어하고 미워했어요. 왜냐하면 삭개오의 직업이 세리였기 때문이에요. 당시 삭개오를 비롯한 유대인들은 로마의 지배 아래 살고 있었어요. 로마 정부는 유대인들로부터 세금을 걷어들이는 일을 세리에게 맡겼어요. 세금은 나라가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사람들이 법에 따라 내는 돈을 말해요. 그런데 당시의 세리들은 같은 민족인 유대인들을 속여 원래 받아야 하는 세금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걷어들였어요.
그리고 그중 일부는 로마에 바치고 나머지는 자신이 가졌어요. 그래서 세리들은 모두 부자였고 유대인들은 세리들을 싫어했어요. 또한 삭개오는 세리 중에서도 지위가 가장 높은 세리장이었어요. 삭개오는 세리라는 직업을 이용해 큰 부자가 되었지만 친구가 없어서 늘 외롭고 슬펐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삭개오는 예수님이 여리고 마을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우리 마을에 오셨다고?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 사람들의 이야기로는 아픈 사람을 고쳐주시고 죄인들과도 친구가 되어주신다는데 정말 그럴까? 삭개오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궁금했어요. 그래, 예수님을 만나러 가자. 그리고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러 갔어요. 그런데 이미 예수님 주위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어서 삭개오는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 없었어요. 더군다나 삭개오는 키가 작아서 아무리 뛰어봐도 이리저리 기웃거려봐도 예수님을 볼 수 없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꼭 만나고 싶었던 삭개오는 포기하지 않고 자신 앞에 있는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높은 곳으로 올라가 아래를 내려다보니 예수님을 볼 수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예수님은 점점 삭개오가 올라간 나무 근처로 오시더니 삭개오가 있는 돌 무화과 나무 아래에 멈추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삭개오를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너의 집에 머물러야겠다. 그러자 삭개오는 네? 저희 집에 오시겠다고요? 크게 기뻐하며 서둘러 나무에서 내려왔어요. 그동안 그 누구도 삭개오에게 먼저 다가가 따뜻한 말을 걸지 않았는데 예수님은 먼저 다가오셔서 사랑의 눈으로 삭개오를 바라보시며 말을 건네셨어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기쁘게 맞이했어요. 예수님은 삭개오와 함께 음식을 먹고 이야기를 나누셨어요. 그런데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은 수근수근 거렸어요. 뭐야, 예수님이 죄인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시다니 이게 말이나 돼? 삭개오는 사람들을 속여서 돈을 빼앗는 사기꾼이잖아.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당시의 유대인들은 죄인들과는 식사도 같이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에게 그런 것은 중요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에게는 죄인 한 사람, 삭개오가 더 중요했어요. 예수님은 삭개오와 함께 식사하시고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삭개오는 예수님 때문에 너무나도 기뻤어요. 삭개오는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 이제부터는 욕심 부리지 않고 제가 가진 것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겠어요. 그리고 남을 속여 빼앗은 것이 있었다면 4배로 갚을게요. 라고 말하며 다른 사람들을 속여 부자가 되었었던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정직하게 살겠다고 말했어요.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가 달라졌어요. 예수님은 기뻐하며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너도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죄인들을 찾아 구원하기 위함이란다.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 모양으로 죄를 짓고 살아가는 우리를 직접 찾아오셔서 구원을 선물로 주시며 나와 친구가 되어주시고 나를 사랑해 주시는 분이에요. 내가 큰 잘못을 해서 괴로울 때도, 외로워 혼자 슬퍼할 때도 예수님은 항상 나의 친구가 되어주세요. 연약하고 부족함이 많은 나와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모든 것을 가지지 못하더라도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까요? 예쁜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유년부 예배로 말씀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모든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을 만나보았습니다. 많은 것을 가졌다 하더라도 나를 알아주고 나와 함께하는 사람이 없다면 외롭고 힘들었던 것처럼 많은 것들을 가지지 못하였다 하더라도 나의 친구 대신 예수님 한 분으로 충분하다는 고백을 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삭개오를 찾아오셨던 예수님, 나에게도 찾아오셔서 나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고 연약하고 힘든 내 모습 감추어 주시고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다음 주는 3월 첫째 주 주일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함께 모여 예배하기에 힘쓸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우리를 건강하게 지켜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조금 친구들과 선생님 못 만나서 아쉬웠습니다.
어땠나요?
친구들과 함께 암송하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어요.
새로운 것에 도전한다는 마음으로 준비하니 즐거웠어요.
선생님과 친구들과 줌으로 소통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암송하는 거요.
전 친구들과 선생님을 직접 만나는 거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인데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입니다.
어와나!
어와나요.
Absolutely Awana!